안녕하세요. 영어 성경 읽으며 영어와 성경을 함께 공부하는 영어 성경 읽기 룻기를 계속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고요. 제목은 보아스에게 몰래 접근한 룻. 어떻게 보면 룻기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장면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어떤 내용인가 영어로 읽어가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문 내용 시작하도록 하죠. 자, 삼 장 칠 절 말씀부터 한번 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When Boaz had finished eating and drinking and was in good spirits, he went over to lie down, at the far end of the grain pile.
자, 내용 보겠습니다. 자, when 언제요? 보아스가 finished 끝냈을 때, 바로 eating and drinking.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거, 술을 마시는 걸 의미합니다. 포도주 같은 것을. 자, 먹고 마시는 걸 다 끝냈을 때. 자, 이날이 언제였었죠? 타작을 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 보리를 다 수확하고 타작을 하는 그런 큰 행사였었죠. 바로 그날에 이제 농사 끝났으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먹고 마시고 바로 그런 어떤 잔치가 벌어집니다. 바로 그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먹고 마시는 끝냈을 때, 그리고 was in good spirit 했을 때 그 뜻이네요. 그 중요한 표현이죠. 자, spirit은 어떤 뜻이에요? 정신 그 뜻이잖아요. 그래서 be in good spirit가 되면 아주 기분 좋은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spirit 안에 있는 그 뜻이에요. 참고로다가 be in bad spirit은 뭐가 될까요? 예, 당연히 기분 나쁜 그 뜻이 되겠죠. 그래서 good spirit, bad spirit 앞에 be in이 들어가면은 기분이 좋은, 기분이 나쁜 그런 의미가 된다는 걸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보아스가 지금 먹고 마시고 그리고 잔치를 벌였으니까 기분이 좋았겠죠. 바로 그렇게 좋았을 때, 좋았을 때 그가 went over, 그가 갔습니다. To 뭐 하기 위해서요? lie down 하기 위해서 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lie down 여러분 나왔었죠? 눕다는 뜻입니다. 이제 자야죠. 먹고 마셨으니까 이제 잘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쭉 가서 went over, 글로 가서 자려고 이제 갔습니다. 어디에서요? At the far end of the grain pile에서 그 뜻이네요. 자, end는 끝인데 far니까 멀리 있는 끝쪽입니다. 자, grain은 곡물이었었습니다. 자, pile은 뭐죠? 쌓아놓은 더미입니다. 그러니까 보리 수확이 끝났으니까 타작까지 했으니까 보리를 갖다가 쌓아놨겠죠. 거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보리를 쌓아놓은 그런 더미의 끝쪽에서 보아스가 누운 거예요. 즉 이날은 보아스가 집에서 잠을 잔 게 아니라 추수를 하고 타작을 한 기념으로 곡물 옆에서 잠을 자게 된 겁니다. 이게 그 당시 사람들의 풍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지금 기분 좋아서 배불리 먹고 술도 마시고 기분 좋아서 쫙 누우러 가게 된 거예요. 자, 그때 룻이 접근하게 되죠. 자, 그 다음 본문입니다.
Ruth approached quietly, uncovered his feet, and lay down.
But 룻이, 룻이 approached 했대요. 자, approach라는 단어는 접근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룻이 접근했는데 quietly니까 조용히 접근했습니다. 몰래. 나오미가 일러준 대로 그대로 하는 겁니다, 지금. 자, 그것은 뭐 했냐면은 uncovered 했어요. 자, uncover란 말이 커버를 벗기는 거니까 벗기다, 드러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발을 살짝 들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발을 뭐 덮고 잘 텐데 발 부분에 있는 이불 같은 거 살짝 들추게 된 거예요. 옷이나 이불을 갖다가. 그리고는 lay down, lie down의 과거죠. 누웠습니다. 그 룻이 보아스의 발 옆에 눕게 된 겁니다. 자, 이것은요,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알려준 방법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지난주에 설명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팔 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룻과 보아스를 결혼시키기 위해서 룻에게 보아스에게 접근할 것을 지시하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보아스를 결혼시키기 위해서 접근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시킨 대로 그대로 지금 한 거예요, 룻이요. 그래서 보아스의 발밑에서 이 잠을 자게 됩니다. 남자 여자가 같은 공간에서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보아스는 전혀 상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팔 절 말씀입니다.
In the middle of the night, something startled the man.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한밤중이죠. 한밤중에. 그러니까 보아스가 잠을 자고 있는데 한밤중에 something startled the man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Something, 무언가가 그 남자, the man은 바로 보아스를 가리키죠. 그 남자를 startle하게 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startle 어떤 뜻이냐면요, 깜짝 놀라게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surprise보다 훨씬 더 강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자고 있는데, 보아스가 자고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렇죠? 발 옆에서 여자가 자고 있었으니까 뭐 뒤치락거리다가 발에 뭐가 닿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뭔가가 그 남자 보아스 깜짝 놀라겠습니다. 그 바로 뭐냐 하면은,
He turned, and there was a woman lying at his feet.
그래서 그가, 그가 보아스가 turned, 몸을 돌렸습니다. 이상해서. 그랬더니 여기에 느낌표가 붙어 있죠. There was a woman. 거기에 여자가 있었어요. 근데 lying at his feet. 그의 발에 누워있는. 그러니까 보아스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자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이상해서 일어나 보니까 발 밑에 여자 한 명이 자고 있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겠죠. 그래서 보아스가 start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지금은 또 때가 밤입니다. 잘 보이지도 않아요. 누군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긴 머리에 여자라는 것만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구 절 말씀이죠.
Who are you? He asked.
Who are you? 너 누구냐? 당신 누구요? 라고 보아스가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I am your servant Ruth, she said.
자, I am, 저는 당신의 servant, 종, 당신의 종인 룻입니다라고 룻이 응답을 해요. 이미 보아스가 룻에게 되게 호의를 베풀었잖아요. 룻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룻이 지금 이렇게 자고 있으니까 엄청 놀란 거죠. 그리고 그때 룻이 보아스에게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Spread the corner of your garment over me, since you are a guardian redeemer of our family.
룻이 말하는 겁니다. Spread 명령문이네요. Spread 하옵소서라고 얘기해요. 자, spread라는 단어는 펼치다는 뜻이죠. 쫙 펼치는 겁니다. The corner 끝이잖아요. 구석이잖아요. 뭐를? Your garment. 그러니까 당신의 garment의 구석을 펼치소서 그 뜻입니다. 자, garment라는 단어는요, 옷이나 의복입니다. 지금 옷을 입고 자고 있었죠? 보아스의 옷의 그 자락을, 자락을 펼치소서라고 말해요. 그런데 over me니까 내 위로다가. 즉 무슨 말입니까? 옷을 펼쳐서 나를 덮어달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오늘날 따지면은요, 같은 이불을 덮고 자자는 거예요. 같은 이불 속에서 같이 자겠다 그 얘기입니다. 상당히 도발적인 얘기죠. 어떻게 보면은요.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하자면은 나를 품어주소서 그 뜻이에요. 나를 안아주소서 그 뜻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since, 자, 왜냐하면, 왜냐하면 여기서 because랑 같은 뜻이죠. 당신이, 당신이 바로 God and Redeemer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뜻이에요. 누구의? Our family, 우리 가문의. 여기서는 나오미의 가문을 의미합니다. 엘리멜렉, 나오미의 남편이 엘리멜렉 가문, 그 가문의 며느리가 룻이니까 바로 우리 가문, 엘리멜렉 가문에 당신이 바로 God and Redeemer이기 때문에 저를 취하여 주소서 그 뜻이에요. 저를 가져주소서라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자, God and Redeemer, 이것도 제가 지난주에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가족 대신 집안의 대를 이어줄 사람이죠. 그러니까 아이를 낳지 못하고 남편이 죽을 때 그 가문의 대가 끊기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가까운 친척이 그 과부가 된 여자와 결혼해서 애를 낳아주는 그 풍습을 얘기합니다. 바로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보아스가 엘리멜렉 가문의 친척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아내를 취해서 날 통해서 애를 낳게 해서 엘리멜렉 가문의 대를 이어주소서라고 룻이 지금 부탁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나랑 결혼해 주소서 얘기한 거예요. 나랑 결혼해 주시기 바랍니다라고 지금 부탁한 겁니다. 청혼을 한 거예요. 보통은 남자가 청혼을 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여자가 뭐 청혼하게 됩니다. 이게 나오미의 계획이었었죠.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서 이제 깜짝 놀랐던 보아스가 진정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 사정이 있었구나. 그, 그래서 네가 여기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십 절에 보아스가 이렇게 답변합니다.
The Lord bless you, my daughter, he replied.
The Lord, 주께서 너를 복주시기 원한다라고 말해요. 내 딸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 딸아라고 해서 말한 걸 통해 볼 때 보아스의 나이가 룻보다 상당히 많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신분이 높았지만 아무리 신분, 신분이 높아도 비슷한 또래 여자에게 내 딸아 그러진 않겠죠. 그 상식적으로 많은 학자들이 이때 보아스 나이가 적어도 사십 대에서 오십 대쯤 되는 걸로 보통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렇게 말하죠.
This kindness is greater than that which you showed earlier.
자, this kindness, 이 친절함. 그러니까 지금 보아스는 룻이 한 이 행동을 되게 kindness한 것을, 친절한 어떤 좋은 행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친절함이 greater, 더 크대요. Than 뭐보다? That보다. That은 바로 친절함을 받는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which you showed earlier. 네가 이전에 보여줬던 그 친절함보다 지금의 친절함이 더 크다. 그러니까 이전에 이미 룻이 친절함 많이 보여줬죠. 특히 나오미에게. 나오미에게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해줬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도 크지만 네가 지금 한 이 행동이 더욱더 kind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그 다음 내용입니다.
You have not run after the younger men, whether rich or poor.
You, 네가, 네가 have not run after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 뜻이에요. 이 콜론이 있는데 콜론은요, 즉 다시 말해서 이렇게 앞에 내용을 부가적으로 설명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친절한 이유가 뭐냐면은 네가 run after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뜻이에요. 자, run after란 말은요, 뒤를 쫓아가는 거죠. 추구하다, 뒤쫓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the younger man이니까 더 젊은 남자가 가리키죠. 젊은 남자를 쫓지 않고 나 같은 늙은 남자를 찾은 거에 대해서 친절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whether rich or poor니까 부자이건 가난하건 간에 네가 젊은 남자를 이렇게 추구하지 않고 나를 선택한 거에 대해서 참으로 친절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지 네가 나 같은 늙은 남자 좋아해서 좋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보아스가 생각하기에 룻이 자신과 결혼하고자 한 이유가 시험을 생각해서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한 것으로 평가한 겁니다. 사실 룻은 이때 나이가 되게 젊거든요. 그 많은 학자들은 여전히 이십 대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 룻의 나이가. 그럼 당연히 룻 같은 게 젊은 남자가 좋겠죠. 젊은 여자니까 상식적으로. 그 젊은 남자를 찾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네가 나 같은 늙은 남자를, 나이 든 남자를 찾는 이유가 바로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한 거다. 한마디로 고결한 목적을 갖고 나 같은 나이 많은 남자를 선택한 거에 대해서 좋게 평가해 준 거예요. 그 룻이 나오미에게 예전에도 친절을 보여주었지만 지금도 여전히 나오미 생각해서 이런 힘든 결혼을 나랑 하겠다는 결정하게 됐구나 해서 그걸 되게 칭찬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이러면서 보아스도 아마 룻에 대한 사랑이 싹 텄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결혼하게 됐겠죠. 어쨌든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And now, my daughter, don't be afraid.
내 딸아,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룻 입장에서 상당히 두려움이 될 수가 있죠. 뭐 나쁘게 말하면 꽃뱀 같은 걸로 몰릴 수가 있잖아요. 그 남자가 있는데 그 옆에 자, 자고 있다가 남자 꼬시는 걸로, 돈 많은 남자 꼬시는 것으로, 보아스 상대 돈도 많고 지체가 높은 사람이었으니까 그렇게 접근한 거 생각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잘못하면은 큰 낭패를 당할 수가 있죠.
보아스가 정말 화가 나서 룻에게 큰 벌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무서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don't be afraid라고 안심을 시켜줍니다. 그리고는
I will do for you all you ask.
I will do, 내가 할 거래요. For you, 널 위해서. 뭐랍니까? All you ask, 네가 요청한 모든 것. 결혼해달라는 그 요청, 그 요청을 내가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청혼을 받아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All the people of my town know that you are a woman of noble character.
자, all the people, 모든 사람들이 of my town, 이 내 도시, 내 마을에 있는, 구체적으로 베들레헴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know, 알고 있대요. That 이하를, 네가 여인이란 사실을. 어떤 여인이냐면은 noble character의 여인이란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 noble 어떤 뜻이냐면은 고상한, 고결한 그 뜻이에요. 사실 룻은 이방 여인이었잖아요. 모압 족속 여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무시할 수가 있는데 룻이 워낙 착했던 거예요. 성품이 착하고 시어머니가 잘하니까 소문이 잘난 겁니다. 거기다가 또 noble한 캐릭터래요. 캐릭터는 성품, 인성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아주 고상한, 고결한 성품을 가진 여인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은 내 신부감으로 네가 손색이 없다는 겁니다. 네가 이렇게 온 것이 나쁜 마음으로 접근한 것이 아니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다 안다는 거예요. 네가 돈을 노리고 신분을 노리고 온 것이 아니라 고상한 고결한 마음을 갖고 선한 뜻으로 온 것을 나도 인정한다라고 보아스가 얘기해 준 겁니다. 어쨌든 보아스는 결혼하겠다고 말을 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보아스가 룻과 결혼한 데 있어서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십이 절에 나와요. 자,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Although it is true that I am a guardian redeemer of our family, there is another, who is more closely related than I.
Although, 비록, it is true that, 이 that 이하가 참이긴 하지만 참임에도 불구하고예요. 뭐가? 내가 바로 우리 가문의, 우리 가족의 guardian redeemer, 대를 이을 자라는 것은 사실인 것은 맞지만, 왜냐하면 보아스가 엘리멜렉의 친척이기 때문에 그건 맞긴 맞대요. 맞지만, 맞지만 although입니다. There is, 있, 있답니다. 누가? Another, 또 다른 사람이, 여기서 another는 또 다른 사람 그 뜻이에요. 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who로 받고 있죠. Who is more closely related than I. 보다 closely, 가깝게 related가 된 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숙어 be related, 뭐뭐와 관련됐다는 뜻이죠. 연관됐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than I, 나보다, 나보다 더 가깝게 연관된 또 다른 사람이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요. 그러니까 보아스도 지금 룻이 마음에 들어서 결혼하기 원한 겁니다. 근데 한 가지 걸림돌이 있었는데 자신보다 나오미 가문과 더 가까운 친척이 존재했던 거예요. 대리이을자 guardian redeemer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순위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가장 가까운 친척의 우선순위가 돌아가요. 예를 들어서 사촌 뭐 이런 식으로 사촌, 그 다음에 안 되면 육촌, 그럼 팔촌 이런 식으로다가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먼저 결혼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인척관계에 있는 사람이 여기 존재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만약에 룻과 결혼하겠다 하면은 보아스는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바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 보아스가 얘기해요. 누군가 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만일 그 사람이 더 가까운 사람이 안 하겠다 하면은 그 다음 순위가 그 다음 사람에게 넘어와요. 만약 그 사람이 안 하겠다 하면 보아스가 결혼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아스의 결혼 여부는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그 친척에게 달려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no 해야만, no 해야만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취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 사람이 yes 해버리면 그 친척이 룻과 결혼해야 됩니다. 바로 그걸 지금 보아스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떤 룻기에 나오는 가장 큰 갈등이에요. 자, 그래서 보아스가 이렇게 또 결론집니다. 십삼 절 말씀이에요.
Stay here for the night.
Stay here for the night. 자, 밤에 여기에 머물러라. 지금 깜깜 밤중인데 룻이 여인의 몸으로 밤길 가기가 좀 불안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곳에 머물러라 말합니다.
And in the morning, if he wants to do his duty as your guardian redeemer, good, let him redeem you.
자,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해요. 자, and in the morning. 그리고 아침에 만일 그가, 여기서 그는 바로 보아스보다 가까운 그 친척입니다. 그가 원한다면, 뭐를? 그의 duty를 하기를 원한다면 그 뜻이에요. 자, duty라는 단어 상당히 중요한 단어죠. 의무, 책무 그 뜻입니다. 아니면 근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on duty라는 말 되게 많이 사용됩니다. 근무 중인 그 뜻이에요. 반대로 off duty가 되면 비번인, 쉬고 있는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he is on duty 하면 그는 지금 근무 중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do duty는 그의 의무를 다하다는 뜻이에요. 그의 책무를 다하다는 뜻입니다. As 뭐뭐로서 너의, 너의 바로 guardian redeemer로서 너의 대를 이어줄 사람으로서 만일 그가 책무를 다하길 원한다면 그 뜻이에요. 한마디로 그 남자가 너랑 결혼하기 원한다면 그 얘기예요. 그러면 룻은 무조건 그 남자랑 결혼해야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good, 좋다, 그게 좋다. Let him redeem you. Let him. 그가 너를 redeem하게끔 해라 그 얘기예요. 자, redeem이라는 단어 이것은 이제 대속하다는 뜻이죠. 대가를 지불하고 가져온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죠. 속죄하다, 대속하다가 바로 redeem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redeemer가 되시죠. 우리의 죄를 자신의 몸을 주고 몸을 내어주고 우리를 사신 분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redeem입니다.
자, 어쨌든 그가 너를 대속하게 해라. 이게 바로 그가 너를 아내로 취하게 해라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그가 너를 아내를 삼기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해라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But if he is not willing, as surely as the Lord lives, I will do it.
자, 그러나 if he is not willing이죠. 그가 willing하지 않는다면이에요. 자, willing이란 단어는 뭔말 의향이 있는 그 뜻이죠. 그죠? 만약 그 친척이 willing하지 않는다면, 즉 너랑 결혼하기 원치 않는다면 그 얘기예요. 않는다면 그러면 순위가 누구에게 온다고요? 보아스에게 옵니다. 자, 그러면 as surely as the Lord lives란 말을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요, 그러니까 관용적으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주로 맹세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살아계신 주께 맹세하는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께 살아계시는 그것만큼 내가 확실하게 말한다. 그러니까 살아계신 주께 내가 맹세하노니 분명히 맹세시키겠다는 거예요. I will do it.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아내로 맞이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어쩔 수 없어요. 그 사람의 의지는. 그렇지만 그 사람이 만약에 안 한다 그러면 내가 어떤 일이 있어 너와 결혼하겠다라고 보아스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즉 보아스는 자신보다 우선권을 갖고 있는 가까운 친척이 룻을 아내로 취하기 거부할 경우에 내가 결혼하겠다 굳게 다짐을 해요. 그리고 그 친척이 룻과 결혼할 의향이 있나 없나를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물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룻과 보아스의 운명은 그 다음날, 다음날 아침에 그 다른 친척의 의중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룻도 보아스랑 결혼하고 싶고 보아스도 룻과 결혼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들의 의지만으로 안 됩니다. 한 사람이 개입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Lie here until morning.
자, 여기에 누워 있어라 아침까지. 여기서 편안히 쉬란 얘기죠. 깜깜한데 위험하니까 가지 말고 여기서 편히 쉬어라고 보아스가 안심 어린 말을 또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 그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니까 룻도 보아스를 사랑하고 보아스도 룻을 사랑하는데 사랑해도 이게 안 될 수가 있잖아요, 지금요. 그러니까 이 밤, 이 밤이 정말 이들에게는 긴 밤이 됐을 겁니다. 아마 잠도 못 잤을 거예요. 아, 정말 그 친척이 no해야 되는데, 친척이 싫다고 해야 되는데, 이런 고민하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밤을 꼬박 샜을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과연 그 친척이 어떤 말하게 될까요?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본문 내용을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들어보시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When Boaz had finished eating and drinking and was in good spirits, he went over to lie down, at the far end of the grain pile. Ruth approached quietly, uncovered his feet, and lay down. In the middle of the night, something startled the man. He turned, and there was a woman lying at his feet. "Who are you?" he asked. "I am your servant Ruth," she said. "Spread the corner of your garment over me, since you are a guardian redeemer of our family." "The Lord bless you, my daughter," he replied.
This kindness is greater than that which you showed earlier. You have not run after the younger men, whether rich or poor. And now, my daughter, don't be afraid. I will do for you all you ask. All the people of my town know that you are a woman of noble character. Although it is true that I am a guardian redeemer of our family, there is another, who is more closely related than I. Stay here for the night, and in the morning, if he wants to do his duty as your guardian redeemer, good, let him redeem you. But if he is not willing, as surely as the Lord lives, I will do it. Lie here until morning.